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우리가 이제 이 주제를 계속 어, 살펴보고 있는 것인데, 어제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어, 육 절에서부터 쭉 시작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종합을 해보면 빛과 지혜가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이 지혜 없는 삶과 어두움의 삶이 연결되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어, 차, 지혜의 역할은 어두움, 그 지혜 없는 삶을 폭로하고 어, 참된 지혜의 삶으로 부르게 되는, 그리고 이 지혜로운 사람의 삶, 빛의 삶이 얼마나 탁월한 삶인가에 대해서 보여주고 드러내는 삶이라는 걸 어, 우리가 연결시켜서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시대의 가운데에서 참된 지혜를 가지고 빛을 가진 자로서 시대의 악을 폭로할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삶을 제시하는 것이 이 교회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를 아끼라, 이 때가 악하다라고 하는 말과 이 빛과 지혜로서 그 빛과 지혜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 명령이 연결되면서 이 시대를 어, 앞서가는 어, 시대의 탁월함과 어, 악과 어두움 가운데에서 참된 진리를 폭로하고 그들의 진짜 숨겨져 있는 근원을 드러내는 역할들을 교회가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이것이 이제 참된 지혜가 될 것이고, 우리가 어, 앎, 지혜라고 하는 것이 어, 유대 전통에 따라서 삶과 직결되어져 있는 것이라고 어, 우리가 지적했던 부분을 깊이 생각을 하고 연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은 단지 아는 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고, 이 살아내는 삶의 탁월함을 통해서만 어, 이 때의 악함과 어리석은 자들의 문제를 폭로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예시를 이제 술 취함과 함께 연결되는 이 뒷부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어, 우리가 여기에서는 약간의 배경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할 때에는 단지 술 취함을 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와 문화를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점을 우리가 지적을 해보면서 다시 한번 이 십팔, 십구, 이십 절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세워가는 과정 가운데서 전도하는 내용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십구 장 내용을 좀 잠깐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면서 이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앓는 사람에게 얹기만 해도 병이 물러가고 악한 귀신이 쫓겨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귀신 축출가로서 행세하면서 돌아다니는 유대 사람들조차도 바울의 이 탁월함을 따라하지를 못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어, 악에 대한 폭로인 거죠. 어, 그들이, 어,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처럼 그렇게 활동하고 있지만, 어, 그들은 실제적으로 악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전무하다라고 하는 것을 폭로한 겁니다. 그리고, 어, 모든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들이 이 일들을 알게 되니까, 어, 결국에는 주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되는 참된 지혜를 그들이, 어, 받아들이게 되고 이 빛을, 어, 얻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신도가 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어, 자백하고 공개하는 이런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지혜와 빛 그리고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을 텐데, 그래서 마술을 부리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책을 모아서 모든 사람 앞에 불살랐는데 책값이 은돈 오만 잎에 맞먹었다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만큼 이제 그들이 어둠을 통하여서 어두워진 지식, 그들의 무지를 통하여서 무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에서 벗어나고 참된 지혜와 삶으로 나아갔을 때에 도시의 악이 폭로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들 가운데서 참된 지식으로 나아가게 하는 일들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일 때문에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소동이 일어나냐 하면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이가 이 은으로 아데미 여신의 모형 신전들을 만들어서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돈벌이를 시켜주었어요. 그러니까 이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어, 이 도시의 사업을 통하여서 이 우상을 사고 파는 행위를 통하여서 돈을 벌었던 사람인데 그 행위 자체가 지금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된 거죠. 그 산업 자체가. 그래서 이들이 사도 바울을 이 도시를 위험하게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 아시아와 온 세계에 숭배하는 여신의 위신이 땅에 떨어지고 말 위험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어, 거짓말을 통해 공동체를 공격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격분해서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여신은 위대하다.
이 말을 이제 소리를 지르는데 이 과정이 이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데, 온 도시는 큰 혼란에 빠지고 극장 안에서 외치는 이 내용들이 이 사람은 이렇게 외치고 더러는 저렇게 외치는 바람에 모임이 혼란에 빠졌어요. 자신들이 뭘 하는지도 모르고 혼란에 빠진 상태입니다. 어, 그렇게 무지 가운데에서 그들은 소리를 치는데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여신은 위대하다라고 두 시간 동안이나 외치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배경의 내용이에요. 술에 취하다라고 하는 이 말과 방탕이 따른다라고 하는 말이 지금 연결이 되어져 있고, 이 방탕에는 분명히 이제 음행과 관련된 일들이 벌어져 있으리라고 우리가 쉽게 연결을 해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술 취함과 방탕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어떤 어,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빛과 어둠과 폭로, 그리고 진실된 삶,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의 세워짐, 이런 것과 연결시켜 봤을 때에 이 술 취함과 방탕함은 단지 어떤 어, 음행의 이야기, 그리고 도덕적인 술 마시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그 당시에 벌어졌던 아르테미스 여신을 숭배하는 그런 우상 숭배와 연결되어져 있는 이야기였을 것이고, 이 술 취함과 방탕함을 통해서 아르테미스 여신을 숭배하는 그 결과를 통해 에베소의 아데미는 위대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두 시간 동안이나 계속할 수 있을 정도로 그들은 무지와 무식 가운데 꽉 막혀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와 반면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르테미스의 이 거짓된 여신을 찬양하고 숭배하는 데에 두 시간을 소요한 것과는 다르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여러분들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게 되는 예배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찬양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고 거짓된 예배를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은 이렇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이루어지는 예배로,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배로 이어지게 됩니다. 거짓된 예배는 폭로되고 참된 예배가 드러났을 때에 여기에 이 충만함을 주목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단지 성령의 충만함을 어떤 감각적인 충만함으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의 주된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으로 교회를 충만하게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령의 충만함과 참된 예배가 드려졌을 때에 우리의 충만함은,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는 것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충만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예배가 회복되었을 때에 교회가 온전히 세워진다라고 하는 것이 이 아르테미스의 거짓된 찬양과 예배와 대비가 되면서 이 어리석은 자들, 어두움의 지혜는 폭로되고 참된 지혜와 성령의 지혜로서 드려지는 예배는 온전히 드러나서 충만함 가운데 교회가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는 이 예배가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참된 지혜는 참된 예배로, 참된 예배는 충만한 삶으로, 충만한 삶은 결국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삶으로 확장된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늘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을 배경과 함께 더불어서 살펴봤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술 취함에 대한 어떤 일반적 적용도 분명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큰 배경의 설명에서 이해했을 때에 이 시대가 주고 제공하고 있는 즐거움과 쾌락, 그리고 우리의 삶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거짓된 것들을 폭로하고 참된 예배와 참된 지식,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하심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성령님 안에서 충만한 삶을 통해 어, 이 참된 예배의 회복을 통해 하나님께 온전한 경배와 예배를 드렸을 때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만물의 충만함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 만물의 충만함으로 충만케 하신 분께서 우리의 삶을 감사의 삶으로 바꾸어 가시고 그 감사의 삶이 이루어졌을 때에 그 어떤 세상의 삶과도 비교할 수 없는 풍성하고 놀라운 탁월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아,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아, 이 시대가 주고 있는 예배가 아니라, 그런 우상숭배적인 삶이 아니라 우리가 참된 예배, 우리 성령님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충만하심의 예배가 우리의 삶에서 가능하게 해달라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 충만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가 주는 거짓된 지식들과 거짓된 암들에 우리가 휘둘리지 않고 빛의 자녀답게 지식을 주신 성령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에 합당하게 우리가 이 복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탁월한 삶을 살아갈 때에 참된 예배가 회복되고 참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는 놀라운 확장된 은혜가 우리 안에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